안녕하십니까. 2030 통일을 평화로 말하다 신기자가 간다의 유니콘 기자 신세계입니다. 오늘 모신 주인공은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남북한 인프라특별위원회의 젊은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는 이정인 청년 인턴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남북한인프라특별위원회의 청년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정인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그 세 가지 키워드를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 전공인 건설환경공학이고, 두 번째는 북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영이 있습니다.
지금 근무하고 계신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은 무슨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저희 연구원은 우선 국내 유일의 건설기술 분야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서 국민 삶의 질 문제와 직결되는 그런 국가적 차원의 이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속해 있는 남북한 인프라 특별위원회는요, 효율적이고 상호 발전적인 남북 건설 협력에 대응하기 위해서 기술과 제도를 개발하고 전략 수립과 협력 기반 구축을 포함해서 북방 지역 진출 그리고 동북아 협력 거점 확보 등을 위한 다양한 연구 활동을 지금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가요?
첫 번째로는 북한 건설 관련 동향 파악을 위한 기사 분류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북한 건설 기준 현대화를 위한 최적의 형식 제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반도 통합 인프라의 방향성을 잡기 위한 설문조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맡겨진 임무를 인공지능과 연관시켜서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업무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부서에서 진행하는 그 한반도 인프라 포럼이 있어요. 이 포럼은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향후 예상되는 남북 건설 경협 대비를 위해 공감대를 형성하고 상호 협동의 기회를 갖는 자리인데요. 이 포럼을 준비하고 참여하면서 저는 통일이라는 어쩌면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 제 안에 점진적으로 좀 구체화돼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통일이라고 하는 것이 다양한 분야에서 준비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남북한 인프라 특별위원회 위원장님께 영상편지 한번.
네. 첫 근무인데도 항상 친절하고 벽이 없이 느껴지게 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잠시 개인적인 질문으로 넘어가서 북한과 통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저는 경영을 하는 게 꿈이라고 했었어요. 경영의 방향성을 이렇게 잡기 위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창업 스토리를 찾아보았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제 눈길을 끈 기업이 히즈빈스라는 기업이에요.
특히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장애인분들이 사회적으로 고용이 되어 삶의 의미를 느끼고 카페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그렇게 만족감을 느끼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기업이라는 게 직원들에게는 삶의 가치를 주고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에게는 편리함과 만족감을, 그리고 국가적으로는 사회적 약자들을 포용함으로써 선한 영향력을 끼칠 때 가장 매력적인 거라는 거를 알게 됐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CEO로서 어떤 가치를 제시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할 것인가를 고민하던 중에 한 설문조사를 보게 됐는데요. 그 설문조사에서는 그 북한 이탈 주민들이 고용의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심하면 자살에 이르고 있다고 말했었어요. 당시 제가 그 탈북민 학생의 멘토로 활동하고 있었는데, 이 학생이 그런 상황들을 곧 직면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더 직접적으로 저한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북한 통일 이런 것들이 얼마나 뭐 경제적 이득이 있고 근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지금 이 시대를 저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들 중에 특히 사회적 약자로 분류된 그런 사람들이 더 삶의 의미를 찾고 힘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뿐이고요. 저는 이런 부분에서 북한 이탈 주민들이 남북한이 협력할 때 가장 중요한 소통의 열쇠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경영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밸런스 게임을 진행하겠습니다. 남북한 인프라 특별위원회에서 가장 시급하게 해야 할 업무는 북한 인프라 관련 자료 수집 및 분석 대 남북한 건설 용어 통합.
네. 저는 전자라고 생각이 됐는데, 제가 연구를 진행하면서 가장 부족한 게 자료였어요. 자료만 좀 더 많다면 북한 관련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료가 없어서 사실 안 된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 그 자료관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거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국내 유일의 그 북한 자료 건설 관련 자료들을 최대의 규모로 보유하고 있고요. 원하신다면은 언제든지 와서 방문일지 작성하시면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한 특별한 공간입니다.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중 남북 건설 뉴스 기사에 실렸으면 하는 내용은 평양에서 제일 멋진 나의 빌딩과 아파트 대 남북 건설 협력 성공.
전 후자인 것 같아요.
아, 후자요.
네.
이유는?
현재로서는 평양에 제 아파트가 있어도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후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미래.
그러면 전자겠죠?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남북한 인프라 협력은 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나요?
제가 있는 분야에서 미래 키워드로 언급되는 것 중에 항상 하나가 한반도 통합 인프라예요. 청년 인턴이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국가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남북한 인프라 구축을 위해 연구하는 이정인 청년 인턴을 응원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기자가 간다의 공식 코너 바로 이름으로 삼행시 짓기인데요. 남북한 건설 협력 또는 남북한 인프라와 관련된 내용으로 완성해 주셔야 됩니다.
아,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제부터
정,
정말로
인.
인프라 구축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정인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남북한 인프라특별위원회 청년 인턴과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유니콘 기자 신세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네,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laughs> 준비를 해왔을 텐데.
이.
잠깐만요.
끝.
네.
아, 고생했어.